싱싱한 야채를 갈망하는 왕귀뚜라미들. 많이 컸네. 엊그제 와 있었는데. 우와, 날짜가 며칠이냐. 흠. 맛있니? 싱싱하니까 맛있니? 왕귀뚜라미들, 아유, 관리를 못해줘서 미안하다. 많이 먹고 무럭무럭 크도록. 여기는 왕귀뚜라미를 열 마리를 투입을 해서 어, 소사육을 테스트하고 있습니다. 아직은 안 보이지만 어디 가서 숨었는지 숨을 공간이 너무 많아서 보이지가 않습니다. 귀뚜기들, 어, 저기 귀뚜라미 집이라고 표시된 곳에 한 마리 보입니다. 보이시나요? 보이시나요? 여기 여기 귀뚜자 하나요. <laughs> 흐릿해서 잘 안 보이죠? 자, 보이시죠? 보이시죠? 오, 뛰었어. 너의 집인 걸 알고 있는 거니? 짠, 귀뚜, 오, 많이 컸군. 새로운 곳에서 잘 안착하도록 하거라.